계속되는 폭염에 가축 사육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 축사에는 선풍기와 스프링클러는 기본이고 에어컨도 설치됐습니다. 신동식 기자입니다.
계속되는 무더위에 젖소들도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축사 안은 열기를 식히기 위해 지름 이 미터의 초대형 선풍기가 쉼없이 돌아갑니다. 지붕 위, 스프링클러에서는 물이 계속 뿜어져 나옵니다. 젖소는 더위에 민감해 여름이면 우유 생산량이 눈에 띄게 떨어져 하루하루가 전쟁입니다.
여름되면 이 외출을 못합니다. 이 소때문에. 하루종일 여기 붙어 있어야 됩니다.
여름철 무더위로 가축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번식 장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. 더위에 특히 취약한 가축인 돼지가 집단 사육되고 있는 인근의 한 농장. 정오 전이지만 돈사의 온도는 벌써 삼십 도를 넘었습니다. 열기를 식힐 에어컨은 적정 온도 유지를 위해 스물네 시간 가동되고 이것도 모자라 선풍기를 함께 돌려 체감 온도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.
사료를 잘 안 먹고 또 심지어는 아마 심하게 더위 스트레스를, 스트레스를 받으면 폐사되는 경우까지도 이릅니다.
계속되는 폭염에 사람은 물론 가축들도 힘겨운 여름을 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.